레노버 아이디어패드에 관심이 있으신가요? 레노버 이천이십오 아이디어패드 슬림 삼일오 아이알유 팔 코어 아이쓰리 인텔 십삼 세대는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노트북으로 경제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십오 점 육 인치 모델 중에서도 가벼운 편에 속해 휴대성이 뛰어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유행을 타지 않아 어디서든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디스플레이의 색감이 부드럽고 Dolby 사운드가 탑재되어 있어 고품질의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이 노트북의 속도가 빠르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고 칭찬하며 사무용으로 충분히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장점들이 결합된 레노버 아이디어패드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